잘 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남자친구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옷 자체가. 그쵸? 두 분이 되게 걸어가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첫 번째 데일리 룩. 음료수는 봉봉이지. <laughs> 봉봉을 좋아하는 귀여운 소녀예요. 아 근데 꽃 받았나 보네, 남자친구한테. 니트에다가 레더백에다가 그 다음에 주름치마에다가 단화. 요런 거 보면 또 여고생 같네. 여고생 느낌. 이런 거 보면 또 직장인 같아. 주말에 놀러 나온 직장인 있잖아. 한강 가는 직장인. 되게 나이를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코디를 하는 것 같아. 요런 거는 데이트룩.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입었으면 딱 귀엽고 뭔가 보호 본능이 일어나는 스타일인 것 같고, 요런 거는 이제 여자인 친구들이랑 모였을 때 바지는 편하게 입고 이제 티셔츠도 이제 좀 편한 걸 입어가지고 소리 지르고 꾀꾀깨 야 이러면서 <laughs> 네가 그랬잖아 이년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딱 편한 친구들이랑 놀 때 롯데월드 이런 데서 뛰어다닐 수 있고 그런 캐주얼 룩. 요런 거 같은 여고생인데 너무 오빠 너무 멋있지 않아? 우리 BTS 막 이러면서 그런 아이돌 좋아하는 그런 여고생의 느낌 풋풋하고, 요런 거는 이제 아 김 과장 때문에 싫어 샤발통 이러면서 막 그냥 뭐 카스 그냥 원샷 할 것 같은 고된 직장인인데 주말에 딱 놀러 나온 그런 피크닉 룩 같습니다. 이 환경에 맞춰서 다 잘 입은 것 같아. 그래서 막 특출나게 막 진짜 뭐 옷을 진짜 잘 입었다 와 쩐다가 아니라 평범하게 입는데도 뭐 하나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입은 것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중3 데일리 룩. 일단 이거는 좀 빨던가 다리던가 해. <laughs> 이거를 겉에 입어서 잘 입어보기가 쉽지 않을 거야. 이런 거는 이너용으로만 뭐 어떻게 뭐 이렇게 뭐 커버 칠 수 있지. 이 주름 이렇게 져가지고 이거 체인도 조금 뭔가 애매해. 하려면 제대로 여기까지 하던가. <laughs> 눈뽕룩이에요. 그냥 뭐 그냥 예, 그냥 저냥 잘 입었습니다. 옷을 잘 입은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다. 사람이다. 중3 사람이다. 근데 중3 때 체인하면 뭐 애들이 막 놀리지 않나? 요즘에 또 체인이 많아져서 체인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아졌어. 예, 그렇잖아. 옛날에는 나 진짜 뭐 워크웨어 입을 때 체인 하면은 형 그 체인 왜해요? 뭐 아니면 뭐 한신포차 가서 싸움 나면은 그걸로 손에 둘둘 감고 싸우려고 호신용이에요? 막 이랬는데 극혐이에요. 막 이랬는데 인식이 많이 좋아졌어. 미니멀리즘 때문에. 그치? 바지 핏은 나쁘지 않습니다. 클럽은 마마로 갈 예정입니다. 이러는데 이러고 클럽을 간다고? 날아다녀 붕붕. 혹시 본인이 와 나는 왜 클럽에서 여자한테 인기가 없지 이러면은 얼굴, 댄스 실력, 그 다음에 키 그런 게 아니라 이거에서 그런 거예요. <laughs> 이 조던 헤어밴드 이거 있죠? 이거 하면은 다 이제 여성분들이 술도 한 잔 하려다가도 이제 이거 보고서 개거품 물고 아, 얘는 안 되겠다 이러면서 다른 남자랑 술 먹는 거예요. 물론 뭐 본인이 뭐 춤신 춘향이라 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막 춤만 추는 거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혹시라도 뭐 본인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라면 제가 따끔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먹여드리는 거예요. 첫 게시물이에요. 오늘 패평 금 있다 그래서 슬쩍 발 담궈봐요. 발 담그기도 하고 엘리베이터에 올리기도 했네. 왜 이러고 사진 찍는 거야? 난 이제 궁금해서 이해를 못하겠네. 나중에 요가하면서도 한번 찍어봐. <laughs> 고양이 자세하고 뭐 이렇게 하고서 막 이렇게 하고서 한번 딱 찍어봐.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막 화장실만 가면은 세면대에 발 올리고 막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요즘 애들? 왜 이렇게 뒤로 가서 찍는 거야? 항상 왜 이렇게 찍는 거야? 옷 귀엽게 잘 입는 것 같은데? 막 옷을 막 특별하게 뭐 무슨 무슨 룩으로 잘 입었네요, 막 센스 있다 막 이게 아니라 옷 입는 방법은 아는 것 같아요. 뭐 사이즈 조절, 뭐 신발 사이즈나 뭐 바지 핏 뭐 이런 거는 다 잘 빼고 혀 같은 거 이렇게 막 핥지 말고 이상한 짓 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이거 그림을 왜 핥니? 혀, 여기 혀. 응? 왜 핥는 거야? 수염맨입니다. 아, 이분은 커플끼리 같이 올리시는 분인가 보다. 와, 수염으로 이거 라면 볶기 해봐도 먹어도 되겠다. <laughs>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바다포도인가? 와, 살짝 이런 느낌이야. 바다포도. 요즘에 ASMR이나 그런 리얼 사운드 유튜브에 이런 거 사람 나오거든요. 살짝 바다포도 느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이제 slick back cut으로 딱 넘긴 다음에 좀 팝 느낌 나는 뿔테에다가 이제 바다포도 수염 이렇게 해서 갈퀴처럼 이렇게 싹 느낌 있으시네요. 그다음 타투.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저번에 제가 이제 할인 족보 올려드렸던 데우스 티셔츠. 그러니까 데우스 티셔츠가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느낌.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데우스 티셔츠 이거 season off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할인할 때 사면은 뭐 이 브랜드 자체가 어디 가가지고 막 와 뭐 이거 뭐 족밥 티셔츠 소리는 안 듣는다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티셔츠인 거예요. 그리고 all black에다가 이제 은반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흡연. <laughs> 흡연, 또 흡연, 공사장 앞에서 흡연, 하와이안 셔츠에다 흡연, 이제 덕수궁 돌담길 앞에서 인상 지어버리기. 이게 길 가다가 만나면은, 예, 말은 못 걸 것 같고, 일단 이분이 자체가 좋은 거는 옷 스타일이 되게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코디는 아니잖아요. 조금 튀는 코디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헤어스타일이랑 잘 맞춘다는 거, 뭐 수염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안경 중에서도 테가 이제 얇은 안경 이제 틴트에다가 요런 걸로 해줌으로써 이제 헤어나 뭐 선글라스 이런 걸로 포인트를 잘 주시는 것 같아요. 뭔가 오토바이 탈 것 같은 느낌? 담배 하나 이렇게 딱 하면서 해가지고 살짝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분의 여자친구분 같은데 또 여자친구분은 살짝 그거에 반대되는 스타일이네요. 이렇게 진주 목걸이에다가 다 진주인지 모르겠는데 봐봐요. 오토바이 이제 방탄모 쓰고 있죠. 헬멧. 제가 볼 때는 남자친구분의 오토바이 방탄모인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레트로하게 입으시네요. 이 상의 자체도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좀 빈티지로 예상되거든요. 왜냐면 요즘 나오는 브랜드에서는 저렇게 잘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빈티지나 아니면 또 뭐 레트로풍 나는 이제 디자인 브랜드에서는 나오긴 나오는데 옷 전체적으로 다 레트로한 느낌이 강해요. 이거는 조금 HD 팬츠 느낌 나긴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보면은 좀 빈티지에서 많이 나올 것 같은 상품들이 많네요. 이런 원피스, 그 다음에 이런 하의, 이런 거. 와, 근데 이거 먹다가 짜장면 절대 못 먹겠다. <laughs> 바로 튀어버리지 진짜. 두 입 먹고 단무지 하나 먹었는데 벌써 옷에 튀어있지. 저 정도면. 이것도 짬뽕 먹고 짬뽕 <laughs> 먹으면은 바로 그냥 튀어있지 진짜.
돼지 같은 놈.
아 진짜 해장해야지 이러고서 다음날 가가지고 아 맛있지 않냐 이러면 벌써 튀어있기 때문에 이런 옷을 아무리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카라에 때 타는 거, 이런 거 소매에 때 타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 살짝 여기 누런 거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 여기 살짝, 살짝 누런 거 같은데 여기? 잘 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남자친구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옷 자체가. 그쵸? 두 분이 되게 걸어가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딱 찰떡궁합일 것 같습니다. 보기 좋은 커플이네요.